상대가 아마 딴 거 밴할 것 같긴 한데. 지랄하지 마세요! 야, 오리사 로드호그 밴하는 거 누구냐? 아, 맞네. 아, 둔피면 이게 맞지. 앞으로 정리가 돼. 다 딸핀데? 예, 딸핀. 그냥 밀면 됨. 딸피. 아, 상대 엄청 어벙한데 싸우는 거? 그냥 확실하게 이기자고 샀어요, 잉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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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앙님. 가도. 놈놈놈놈놈놈놈. 아, 까비. 눈피 2층. 우양. 우양 컷. 주방 줬어. 눈피. 눈피. 곧. 키리코. 으흑. 가자, 가자, 가자. 오케이, 주방온. 엇. 오케이, 그렇지. 캐서디 압박할게요. 필. 곧. 왜 안 오지? 진짜 왜 안 오지? <laughs> 오케이, 자탄 갑니다. <laughs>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지죠. 상대 프로필 한번 봐보자. 힐러 했던 분이거든요. 이번 시즌 지금 마스터 2예요. 저번 시즌 골드 4야. 그 전 시즌 실버 5야. 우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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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키로 가자. 씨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니 진짜 너무하지 않습니까 이거?
Oh, hey.
또 둠피야? 고생하셨습니다. 이번 판 호그ban 안 되면 좋겠는데? 그러니까 둠피 만나면은 그냥 호그 확정ban이라고 보면 돼요. <laughs> 또 호그 밴해라.
Wow.
첫 판이야. 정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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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움.
뭐야, 끌. 아, 이게 안 걸리냐. 디바 피가 안 된다, 디바. 진짜 피관리 아직도 안 돼? 겐지, 팅근에 빠졌고. 겐지 끌, 컷. 우리 안 단 그래 한 번. 나이스.
나 오양공도 줄 수 있어.
디바. 일로.
자신있게 해봐, 자신있게.
나 죽었어?
씨발, 왜 나야?
눕혔어. 디바 필, 깼어.
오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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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씨.
미안하다. 겐지가 따고 오긴 했거든.
개 잘 데려갔네.
야, 와, 씨발. <laughs> 다시 막았어. 잠깐만. 잠깐. 흰 뒤에. 아우, 잠깐. 오히려 좋아. 키리코필, 키리코필 건드리면 죽어요? 떨어질게요. 네. 끌. 컷. 핀 넘어온다. 봤어요? 컷. 필이야. 빼. 나이스. 필. 캐슬 필, 캐슬 리얼 필, 캐슬 리얼 필. 아, 까비. 아, 오케이. 나 어쩔 수 없다, 이거. 마지막 거든? 리퍼 컷. 뭐야. 필이야. 잡을 수 있어? 나이스. 버틸 수 있어, 버틸 수 있어. 끌.
야? 캐서디. 컷. 힐. 이거 앞으로 붙어서 캐서디 커버할게요. 겐지. 캐서디 한번. 그랬고.
みんなを導いて。
그니까. 한 번만. 오케이. 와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, 이거? 이거 뭐야? 방금 왜 리퍼가 허리가 활처럼 휘었어! 억울해요! 아, 고생했습니다. 구팀!
추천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추천, 추천. 필요한 사람? 그러면, 시그마에, 그래 하자.
나다 이 씹새끼야.
야, 이, 오리사를 한번 살려서 해볼까? 오리사를 살려. 한번 여기서 저격밴을 해볼까? 둠피밴을 넣어볼까? 야, 저기서 밴했어, 둠피를. 아, 까비. 시그마? 시그마?
적응성 회로 가동. 로드호그.
<laughs> 아니, 너무 너무 서로한테만 관심을 가져서. 호그 많이 무겁죠?
그러지 마요.
어디서? 자, 정면 이번엔 어차피 뭐 사람 태워가야겠는데? 어차피? 어차피? 잠깐. 님. <laughs> 아, 고생했습니다, 고팀. 아, 이거 리플 봐야겠다.
적응성 회로 가동. 로드호그.
<laughs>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약속한 듯이 떨어져?
적응성 회로 가동. 로드호그.
와, 컨트롤을 한 거네? 컨트롤을 해서 떨어진 거네? <laughs>